지금은 말씀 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새 영, 새 영은 성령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우리 마음속 딱딱한 마음부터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십니다. 본문 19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아멘. 여러분, 오늘 성령이 오시면 가장 먼저 우리 가운데 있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꾸시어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도 그래서 성령이 오시자 그의 마음부터 부드럽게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기 전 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당시 유대인은 이방인과 교제가 금지되었습니다. 유대인만이 선택된 민족이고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짐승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 앞에 놀라운 환상이 펼쳐지기 시작하는데 온갖 더러운 짐승과 벌레들이 보자기에 쌓여 하늘에서 세 번이나 내려오더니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이 일어나 이것을 먹으라, 먹으라, 먹으라. 주님, 저는 더러운 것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주님의 음성은 하나님이 깨끗하다는 것을 내가 더럽다 하지 말지니라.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 마음속 딱딱한 부분이 완전히 녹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방인 고넬료의 하인이 찾아와 문을 두드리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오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첫째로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할 뿐 아니라 둘째로는 모든 상황까지도 부드럽게 진행되게 하시고 구원의 문이 열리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 베드로가 하인을 따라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 고넬료 온 집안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성령 받고 그들이 방언을 말하는 가운데 그 즉시 세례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먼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야 놀라운 기적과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딱딱한 마음 가지고는 아무런 역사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성경에는 딱딱한 마음을 완악한 마음이라고 표현했는데 하나님이 사람과 가정과 나라를 멸망시킬 때의 특징은 바로 이 완악한 마음을 줘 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 함께 출애굽기 7장 20절에서 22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들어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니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보시다시피 결국 애굽이 망하게 된 것도 바로왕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잘 안 풀리는 일이 있거나 재앙이 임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내 마음이 완악한지 아닌지를 먼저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왕도 첫째 재앙 때 마음을 부드럽게 했다면 그것으로 재앙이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쏟아 부으시는데도 재앙이 거두어질 때마다 다시 완악한 마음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재앙이 보통 재앙이 아니었습니다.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 때에는 그렇게 모세를 방해하던 바로의 신하들조차도 왕이여, 애굽이 이제 망하게 된 줄을 왕께서 모르시나이까? 왜 아직도 마음을 강팍하게 하십니까? 하는데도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에 전혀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람 마음이 강팍한 것보다 무서운 재앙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강팍한 마음이 엄청난 재앙들을 퍼부으시게 되었는데 나중에는 백성의 장자부터 바로의 장자까지 모조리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바로왕과 같으면 안 됩니다. 주님이 내게 다시 성령을 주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에도 초대교회 같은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강팍한 마음이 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부드러운 마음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사랑하는 월드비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 다른 곳에는 이 완악한 마음을 거만한 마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다 같이 예레미야애가 3장 64절 65절 함께 또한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아멘.
그러니까 여기 보면 거만한 마음과 저주는 함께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메긴나라는 단어인데 뜻이 둘러싸다, 영어로는 커버하다 또는 베일과 자기방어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 거만의 특징은 이 베일이 마음의 눈에 쓰여 누구 말도 듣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가장 옳은 줄 알고 자기 고집대로만 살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거만한 마음입니다. 바울이 그래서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 눈멀고 아나니아가 그를 위해 기도해 줄 때 가장 먼저 떨어지게 된 것은 눈에 있던 이 비늘 같은 것이 먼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비늘이라는 단어도 헬라어로는 커버와 마음의 베일이라는 뜻인데, 다시 말해 마음을 덮고 있던 딱딱한 베일이 벗겨졌기 때문에 그가 진리를 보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구약에도 이 메긴나 커버라는 커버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덮이기 시작하였는데, 이사야서 6장 9절에 보면 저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완악한 베일이 덮이면 주님의 말씀이 전혀 안 들리고 남의 고통과 사정도 전혀 보이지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외가 없었습니다. 다윗 왕조차도 이 베일이 마음을 가리니 누구보다도 완악해지는 것입니다. 완악해지는 사람의 두 가지 큰 특징이 있는데, 첫째는 사람이 변하는데 차가워지고 잔인해집니다. 사람이 완악해지면 냉정하고 잔인해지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충성된 부하 우리아를 아내 밧세바를 빼앗기 위해 전쟁터에서 죽도록 치밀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완악해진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자기를 방어하며 숨기게 됩니다. 다윗은 이 모든 것을 베일을 가리듯 완벽히 감추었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밧세바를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때 성령 충만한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의 완악한 마음을 찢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왕이 그렇게 한 것을 아무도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시나이까? 그러므로 당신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당신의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당신의 집을 떠나지 않겠나이다. 중요한 것은 그때 다윗의 마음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만일 나단이 다윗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리지 않았다면 그는 결국 사울왕처럼 멸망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책망을 들을 때 그는 눈물과 통곡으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의 회개를 받으시고 다시 기회를 주기 시작하셨는데 징계를 받은 뒤에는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있는 완악한 마음들 가운데서 빨리 돌이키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있는 복을 거두어 가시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매긴다, 베일과 커버라는 단어는 창세기 3장에 처음 등장합니다. 창세기 그래서 3장 16절에 보면 선악과를 먹은 벌로 하나님이 하와에게 해산의 고통을 허락하시게 되는데 이 고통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깊은 슬픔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자식 낳고 키우는 것은 성경대로 하면 죄의 결과와 고통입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걱정하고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슬픔과 고통이 마찬가지 히브리어로 맥인나 커버라는 단어로서, 즉 이 세상에 모든 걱정과 고통과 슬픔과 외로움이 태초부터 인간을 둘러싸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왜 딱딱해지게 되느냐? 이유는 이 세상이 처음부터 고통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면 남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고통 안에만 갇혀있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나와 가장 가까운 내 남편과 아내와 자녀 그리고 이웃과 친구들의 고통까지도 내 고통 때문에 전혀 보이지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이 하시는 일은 나의 고통에서 벗어나 남의 고통을 보고 돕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먼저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둘러싼 이 고통의 문제에서 먼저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성령께 위로받고 슬픔이 사라져야 그때부터 남을 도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주님의 일들이 보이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야베스라는 인물은 태어날 때부터 불행했습니다. 이유는 어머니가 그를 고통 중에 낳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베스 그 이름 뜻 자체가 고통과 슬픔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고통은 누구나 애를 낳을 때 겪는 그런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이 연구해보니 그가 태어날 때 거의 죽을 고비를 넘겼거나 또는 큰 장애나 핸디캡을 가지고 태어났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야베스가 고통 중에 갇혀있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하였는데 그 기도가 그가 한 유명한 기도로서 역대상 4장 10절 말씀, 원하건대 주께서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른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셔야 하는데 그 복이 무엇이냐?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도록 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그 기도대로 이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기도할 때만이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시고 기도할 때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하는 가운데 응답이 임하고 문제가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두 가지 다른 출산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와의 출산과 마리아의 출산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 하와는 슬픔 속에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와 그의 친척 엘리사벳은 성령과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 이유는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각각 뱃속의 아기가 1개월과 6개월 때 함께 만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리아와 엘리사벳도 왜 근심과 걱정이 없었겠습니까? 그 옛날 더구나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하기 전 성령으로 임신부터 한 것입니다. 그러나 심히 걱정되는 상황에서도 기도하자 성령이 임하셔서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가운데 모든 근심이 사라지고 미래가 열리고 오히려 기쁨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가운데도 모든 가정마다 슬픔과 베일이 있습니다. 고통과 근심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것이 언제 해결되게 되는가? 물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과 기적을 통해 상황이 바뀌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먼저 나와 그 가족 구성원들의 마음부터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모든 가정의 문제들이 해결되고 거친 풍랑과 바람이 잠잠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고통이 임할 때 가장 힘든 것은 환경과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사람들 마음이 딱딱해지고 차가워지는 것이 더 힘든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할 것은 가정과 나라 가운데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지만 그 고통들 때문에 사람들 마음이 차갑고 딱딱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부드러운 마음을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넘쳐 어려운 중에도 서로 돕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아무리 폭풍이 몰아쳐도 부드러운 나무들은 절대 뽑히거나 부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세상엔 엄청난 환난들이 불어오지만 우리 마음만 딱딱해지지 않고 성령 받고 변화되면 다시 회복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이유는 본문의 마지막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 36장 26절부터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라. 마지막이요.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아멘. 결국 하나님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이유는 내 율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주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리고 또한 열매 맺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결국 우리 마음밭이 부드러워져야 말씀이 들어가고 말씀이 자라나야 열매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레위기 마지막으로 19장에 보면 농사짓는 밭에 대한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이 과일나무를 심을 때는 3년간은 열매에 손대지 말고 4년째는 모든 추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5년째부터는 그 열매를 가지고 너희가 거두고 먹으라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해야 그 땅의 열매가 풍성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 법을 주셨습니까? 당장의 열매를 먹는 것보다는 기름진 밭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3년간 열매들을 그래서 그냥 두면 그 열매들이 다 땅에 떨어져 썩어 거름이 되며 앞으로 10년, 20년에 걸친 농사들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놀라운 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뿌린다고 거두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뿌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먼저 우리 교회가 성령을 통해 부드러운 옥토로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마음밭을 옥토로 바꾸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무엇을 뿌리시든지 열매 맺는 마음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옥토가 되어 예배 때마다 말씀을 흡수하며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그때마다 흡수하기 시작하면 언젠가는 그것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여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완악한 마음이 깨어지게 하옵소서. 옥토가 되게 하옵소서. 열매 맺는 밭이 되어 성령께서 쓰시는 오늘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